최상목 탄핵하면 다 죽는 거야. 신용도가 떨어지는, 국가 신인도가 떨어지는 거야.
예, 예,
그분들 중에 몇 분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최상목 좀 그만 괴롭히라고 막 그랬거든요.
예. 아, 진짜. 그 F4 중,
최상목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란 전에 한 게 별로 없고 이분이 경제 운영을 잘못해가지고 원래 경제 위기도 아니었지만은 사실은 경제가 이제 어려워지면은 이제 저는 어떻게 비유하냐, 이게 쓰나미가 오면은 쓰나미를 어떻게 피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방파제를 여러 개를 세워가지고 두 번, 세 번에 좀 나눠서 막 이 역할을 정부가 해줘야 되는 건데 최상목은 어떤 짓을 했냐면은 이 방파제 다 없애버린 거예요.
예, 예, 예. 방파제를 아예 허물어버.
야, 이 시장 경제야, 야, 그냥 맞아, 야, 너가, 야, <laughs> 야, 국민들, 야, 그냥, 야, 이게 이 시장 경제 몰랐어? 이렇게 재정을 운영했기 때문에 경제가 더 힘들어졌다. 3년간 우리나라가 진짜 위기 없는 위기를 겪고 있는 거거든요.
음,
뭐 글로벌 금융위기다, 외환위기다 이런 거 없이, 카드 위기다 이런 거 없이 그냥 경제가 그냥 완전히 추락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냥 위기, 위기. 예, 예.